안녕하세요. 서울성모병원 유방외과 김두래입니다.
안녕하세요. 서울성모병원 유방외과 윤창익입니다.
네, 서울성모병원 유방암 교실 오늘은 겨드랑이 수술과 겨드랑이 수술 후의 합병증 관리에 대해서 윤창익 교수님과 함께 알아볼 건데요. 제가 환자들께서 이제 궁금해하시는 질문, 많이 여쭤보시는 질문을 몇 가지 이제 골라왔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유방암 수술인데 왜 유방 수술만 하지 않고 겨드랑이 수술도 함께 해야 하는지, 특히 수술 전에 시행한 영상검사에서 림프절 전이가 안 보인다고 하는데도 왜 겨드랑이 수술을 해야 하나요?
굉장히 좋은 질문입니다. 먼저 유방암은 극히 초반의 경우를 제외하고는 이미 전신적으로 진행이 되었다고 보는 질환입니다. 그래서 특히나 가장 먼저 전이가 됐을 때 가는 경로는 림프관 또는 혈관을 따라서 암세포가 이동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림프절 수술을 하는 거는 림프 쪽에 전이가 있는지 없는지 보기 위해서 하는 거고, 가장 중요한 목적은 세 가지가 있는데, 암이 있다면 암을 제거한 게 첫 번째 목적이며, 현재 병기, 이게 1기인지 2기인지 이 병기의 상태를 정확히 아는 게 두 번째 목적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이 병기에 따라 치료가 달라지기 때문에 이제 수술을 해야 되는 경우가 됩니다.
그러면 감시림프절 생검술이라는 수술은 어떤 수술인가요? 겨드랑이 림프절을 남겨놓고 이것만 해도 되는 건가요?
사실 감시림프절의 개념은 먼저 유방암 수술에 겨드랑이 수술을 먼저 이해를 해보면 좋겠는데요. 겨드랑이 수술을 하고 나서 생긴 가장 중요한 합병증은 림프부종입니다. 림프부종은 전체 유방 환자 중에서 수술을 했을 때 적게는 20%, 많게는 50%까지 발생한다고 보고가 되어 있습니다. 림프부종 환자의 삶의 질에 있어서 굉장히 악영향을 미칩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팔이 붓는 건데요. 그것 때문에 팔을 쓰기가 굉장히 불편해지고 삶의 질이 많이 저하되죠. 근데 문제는 이렇게 액와 림프절 청소를 다 했을 때 전체 환자 중에서 10명 중 1명만이 림프절 전이가 있다라는 겁니다. 즉 나머지 9명은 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경우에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 9명을 선별할 수 있을 것인가를 확인하게 됐는데, 그런 방법으로서 감시 림프절을 찾는 걸 확인하게 됐고, 이 림프절 전이가 있은 다음에 그 다음 림프절로 간다라는 개념입니다. 따라서 감시 림프절을 찾고 거기서 전이가 없다 그러면은 추가적인 수술을 할 필요가 없는 거고, 만약에 있다 그럼 당연히 수술을 더 해야 되는 거죠.
그러면 제가 그 환자분들의 사례를 통해서 몇 가지 이제 질문을 정리를 해봤는데요. 첫 번째 사례는 이제 유방암 환자분이시고 유방 보존술 그리고 감시 림프절 수술을 같이 받으셨는데 림프절 전이가 하나가 있었고, 근데 이제 주치의 선생님은 겨드랑이 림프절 절제술을 더 안 해도 된다라고 하셨다고 합니다. 그렇게 해도 괜찮은 건가요?
괜찮습니다. 먼저 과거에는 이렇게 감시림프절 전이가 한 개만 있다 할지라도 원칙적으로 겨드랑이 림프절 다 절제했었습니다. 근데 똑같은 이야기지만은 림프부종의 합병증이 굉장히 심각하게 발생할 수 있고 많이 발생할 수 있었는데요. 그렇지만 실제로 우연히 이제 한두 개 전이가 있는 경우에는 대부분의 경우에 사실 대규모 림프절 전이가 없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임상연구를 디자인하였었고, 제한된 경우에는 이렇게 감시림프절이 한 개 또는 두 개가 전이가 있을 경우에는 생략해도 안전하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제한된 경우는 일단 암의 크기가 5cm 이하인 경우, 그 다음에 임상적으로 림프절 전이가 원래 없었던 경우, 그 다음에 방사선 치료가 계획된 경우, 유방 보존 수술을 하는 경우에서 감시림프절이 우연히 한 개 또는 두 개가 전이가 있는 경우에만 해당됩니다.
다음 사례 환자분은 관상피 내암을 진단을 받았는데 이제 이 환자분은 겨드랑이 수술을 하지 않았어요. 어떤 환자분들은 하고 어떤 환자분들은 안 하는지 그거를 좀 궁금해 하시거든요.
네, 굉장히 좋은 질문입니다. 먼저 관상피 내암과 유방암의 차이를 먼저 봐야 되는데요. 관상피 내암과 유방암의 가장 큰 차이는 전이할 수 있냐 없냐입니다. 즉, 기저면을 침범해서 딴 데로 갈 수가 있으면은 그때부터는 유방암입니다. 관상피 내암이 아니라. 즉, 관상피 내암은 림프절로 갈 수 있는 능력이 없고 유방암은 갈 능력이 있는 겁니다. 따라서 원칙적으로 관상피 내암에서는 겨드랑이 수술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다만 실제 관상피 내암 수술했을 경우에 10분 중에서 1분 내지 2분 정도에서 유방암으로 진단이 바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위험이 있는 환자에 대해서만 이제 수술을 하죠. 보통 해당되는 경우는 혹처럼 만져진 경우, 또는 크기가 2cm보다 큰 경우, 또는 유방 전절제술이 계획된 경우, 그 다음에 암이 고등급인 경우에 암의 핵의 모양이 이제 그런 경우에는 관상피 내암에도 불구하고 수술한 겨드랑이 수술을 같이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다음 사례는 수술 전에 선행 항암 화학요법을 받으신 환자분 사례인데요. 감시림프절 전이가 2개가 발견됐다고 하는데 그럴 때 추가적인 겨드랑이 림프절 절제술을 하지 않아도 되는 건지.
좋은 질문입니다. 사실은 아닙니다. 해야 됩니다. 우리가 앞의 경우 좀 다른 거는 선행항암 화학약물요법을 했다는 얘기는 이 자체가 이미 암이 진행된 경우입니다. 따라서 감시림프절 수술만 했을 때 전이된 림프절이 한 개 또는 두 개만 있다. 그럼 괜찮은 거냐? 그건 아닙니다. 더 진행될 수가 있기 때문에 남아있는 그 겨드랑이 쪽에 림프절 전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원칙대로 수술을 다 진행해야 되는 경우입니다.
다음 사례는요.
수술을 하고 난 이후에는 괜찮았는데 이제 겨드랑이에 방사선 치료를 받았더니 림프부종이 생겼다고 하십니다. 이럴 때에 겨드랑이 방사선 치료를 꼭 받아야 되는 건지.
일단 먼저 우리 겨드랑이 방사선 치료 하는 경우를 먼저 보겠습니다. 겨드랑이 방사선 치료 하는 경우는 첫 번째, 림프절 전이가 4개 이상 있는 경우, 두 번째, 선행 화학약물요법을 시행했는데 여전히 림프절 전이가 남아있는 경우에 이제 진행하게 됩니다. 이 경우는 하는 경우가 방사선 치료 안 하는 경우에 비해서 재발의 위험을 30에서 40% 정도 줄여주기 때문에 하는 겁니다. 따라서 방사선 치료를 받았다는 얘기는 이미 암 자체가 진행되어 있는 경우이기 때문에 피하기가 굉장히 어렵고, 당연한 말이지만은 후유증으로서 림프부종의 발생 위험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 림프부종이 발생했다 그러면 반드시 이에 대해서 전문가와 상의해서 림프부종에 대한 치료를 받으셔야 됩니다.
그러면 림프부종은 보통 어떻게 치료하게 되나요?
먼저 단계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경도의 장애가 있을 경우에는 흔히 말하는 이제 림프 배액을 촉진시킬 수 있는 치료를 진행하게 됩니다. 가장 많이 쓰는 게 도수 마사지라든지 압박 스타킹 또는 탄력 스타킹 등을 이용해 가지고 압박을 하는 겁니다. 이때 중요한 원칙은 우리 팔에 원위부랑 근위부가 있을 때 원위부가 더 압력이 높게 근위부가 압력이 좀 더 낮게 해가지고 배출될 수 있게 한 방향으로 하는 것이고, 골고루 압박함으로써 이제 배출되게 만들어줍니다. 그 외에도 이제 먹는 약으로서 림프 배액을 촉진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문제는 이 림프 부종이 굉장히 심각한 상태, 흔히 말하는 피부에 궤양이 발생한다든지 림프관 유출 등이 발생하는 경우에는 이런 압박 치료만은 해결되지도 않고 압박 치료가 오히려 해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럴 때 이제 수술적 치료를 진행할 수 있는데요. 가장 많이 사용한 것 중 하나가 림프관과 정맥을 이어줘가지고 배액을 촉진한 치료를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런 치료를 하더라도 이게 중증으로 갔을 경우에는 굉장히 치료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겨드랑이 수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였었고, 이제는 수술하고 나서 생기는 합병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질문에 대한 답을 이제 김두래 선생님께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환자분들이 많이 하는 질문 중 하나가 림프 부종이 어떤 때 잘 발생하는지, 아니면 거꾸로 하면 어떻게 하면 안 생기는지 많이 물어봅니다. 어떤 게 있을까요?
앞서 윤창익 교수님께서 말씀하셨다시피 겨드랑이 림프절 절제 범위가 넓다든지 겨드랑이에 방사선 치료를 받았다든지 그리고 환자분이 체중이 많이 나간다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림프부종의 위험 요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는 환자분이 관리하실 수 있는 요인도 몇 가지가 있는데요. 다치거나 상처가 생기지 않게 손톱 또 피부를 잘 관리해 주시는 게 필요하고, 너무 조이는 옷을 입지 않고 사우나나 뜨거운 탕 목욕을 하는 거를 좀 주의하실 필요가 있고, 무거운 걸 들거나 이제 무리한 팔 운동을 하시는 것도 림프 순환에 이제 장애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좀 조심하셔야 돼요. 근데 무조건적으로 팔 운동을 하면 안 된다 이런 거는 아니고, 제가 이제 이해를 좀 쉽게 도와드리려고 이런 쉽게 구할 수 있는 탄력 밴드 같은 거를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 이런 식으로 이제 앞으로 나란히 한 상태에서 팔꿈치를 굽혀서 앞으로 당겨주는 동작, 아니면은 이 탄력 밴드를 조금 더 짧게 잡으시고 몸통에 팔을 붙인 상태에서 팔을 바깥쪽으로 벌려주는 동작, 이런 것들이 이제 팔의 무게는 실리지 않으면서 팔 근육의 수축과 이완을 반복함으로써 이제 림프 순환을 도와주는 그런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집에서 한 번씩 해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좋은 답변 감사드립니다. 그 다음에 또 다른 흔한 질문을 좀 말씀드리면은 언제부터 운동을 할 수 있는지 많이 물어봅니다. 특히 팔 운동을요. 혹시 어떨까요?
수술 직후에 팔 운동을 너무 많이 하시는 것은 조직액 같은 것들이 이제 고일 수가 있어요. 그런 거를 장액종이라고도 하는데, 그래서 수술 직후에는 팔 운동 범위가 유지되는 정도로만 이제 스트레칭 느낌으로 가볍게만 해주시면 되고, 테니스라든지 골프 같은 이제 움직임이 큰 운동은 수술하고 한 달 정도 후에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여기서 성형외과랑 같이 이제 재건 수술을 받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꼭 성형외과 선생님과도 언제 운동을 시작하면 좋을지 상의를 하고 하셔야 됩니다.
또 다른 질문들이 좀 많이 있는데요. 부종이 있는 환자들, 림프 부종. 그 경우에 이제 부종을 흔히 유발할 수 있는 게 짠 소금입니다. 그래서 짠 음식을 먹는 거, 아니면 물을 많이 먹는 거, 이거에 대해서 질문을 많이 하는데요.
일반적으로 짠 음식을 드시거나 아니면 물을 많이 드시는 것처럼 이뇨작용을 활발하게 하고 이런 것들은 림프 부종과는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많이 한 질문 중에 하나가 림프 부종 있는 환자들에서 이제 우리가 우려되기 때문에 채혈하지 마십시오 이런 말을 많이 하는데 혹시 언제까지 채혈하지 말아야 될까요? 그 외에도 뭐 주사 맞는 거 다 포함해서요.
채혈도 그렇고 주사 맞는 것도 그렇고 이제 혈압 재는 것도 그렇고 이제 환자분들이 많이 궁금해들 하시는데요. 대개 림프 부종은 수술하고 나서 1년째, 2년째 제일 많이 발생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2년이 넘었다고 해서 아예 발생하지 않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지속적인 관리랑 주의가 필요하세요. 그리고 특히 환자분 한 분 한 분마다 림프절 절제를 얼마만큼 했는지 그런 것들을 포함해서 종합적으로 판단을 해야지 말씀드릴 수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담당 주치의 선생님이랑 상의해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은 답변 감사드립니다. 또 하나 있는 질문이 이제 수술하고 나서 겨드랑이 쪽에 뭔가 만져지는 게 동그랗게 있다 그러는데 이건 뭘까요, 도대체?
수술 후에 이제 만져지는 게 이제 탁구공처럼 불룩하게 부어 있으면서 뻐근한 통증을 동반하고 이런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장액종 같은 것들이 고여서 그런 것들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주사기로 뽑게 되면은 그냥 쉽게 해결이 되는 것이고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되고요. 또 어떤 경우에는 이제 피하 조직을 봉합하면서 상처가 아물면서 회복되는 과정에서 섬유화가 진행이 되어서 좀 단단하게 만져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도 자연스러운 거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드물게 겨드랑이 쪽에 림프절 재발의 형태로 재발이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만져지는 것이 있으면 꼭 담당 주치의 선생님과 한번 얘기를 나눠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서울성모병원 유방암센터 윤창익, 김두래였었습니다. 저희 오늘 유방암 수술에서 겨드랑이 쪽 수술과 그 다음에 림프부종 같은 이제 수술 후 후유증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구독, 알람 설정 부탁해드리고 이와 같이 유익한 정보를 많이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